공만 보고 싶은데 또 비제이다 보니 그건 아니고. 아, 너무 행복해요. 제가 직접 못 쳐서 좀 아쉽네요. 한 수 배워보고 싶은데 다음에는 꼭 한번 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코라, 코라아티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뒤돌려치기. 어? 어, 나이스. 자, 우리 화이팅만 하고 있는 오태준 선수. 아, 진짜 화이팅해서 치네요. 입술 꽉 깨물었죠, 지금? 어, 질 수 없다, 이런 느낌.
천 회장님, 산체스 선수께서 오 하셨어요. <laughs> 다섯 개 드렸어요.
몇 개 드렸어요? <laughs>
지금 여기 배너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음료수가 거짓말하다고 테이블에 꽉 채워져 있어요, 지금.
아, 다들 오늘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플러스 투로 치는 쓰리뱅. 어우. 행운이죠? 럭키 샷이죠? 원래 공 맞고 비껴치기 형태로 들어갔어요.
오, 지금 점수가 또 지금 비슷해졌어요.
아, 이 점제 하면 금방 끝나. 일 점제 하기 정말 잘했어요.
혹시 일 점째 아이디어 내셨습니까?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자, 제각 돌리기 득점.
예.
야, 확실히 남자 선수다 보니까 오 점 이상 득점이 자주 나오네요.
예. 제가 아까 칠 점 쳤는데,
전체?
예.
<laughs> 아, 또 하이런 친 줄 알았는데 뭐 당당하게 제가 칠 점 쳤는데요.
배치기
대전 득점.
진짜 일적구 움직임이 두 선수 모두 다
야, 내가 오토르다. 이런, 나 만만하지 않아. 이런 느낌이죠. 자, 어, 키스 날 뻔했죠? 키스 났었어야 돼.
시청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입소의 거부님 형님, 호랑이님이 매니저 서기님보다 더 매니저 같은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걸 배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더 열심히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횡단샷.
횡단샷 득점.
어떻게 공을 저렇게 시원하게 치시는데도 포지션이 탁. Let's go mission. If 다니엘 wins. 어,
어, 박용석님이 주신 미션.
미션 판. 어, 위에 있어요. 네. 박용석 형님께서 다니엘 산체스 선수 승리 시 별풍 오백 개 미션 한 번 더 걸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코라티 형님 해석은 진작에 끝났죠. 지금 이 적으려고 지금 딱 준비하고 있는데 그게 딱 눈에 보이죠. 네. 뒤돌려치기 끌어서
득점. 아니, 파, 지금 실화야?
아이고.
팔 이닝 실화야? 와. 나도 저래 치고 싶다.
이렇게 치시지 않습니까?
아니요, 못 쳐요. 팔 이닝에 어떻게 이십사 점을 때려? 사, 사야, 에버. 에버 사야. 지금, 아, 키스가 났네요. 어, 산체스 선수 더운가요? 안쪽에 지금 에어컨이 시원해서.
아까 저쪽은 덥다고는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요. 산체스 그냥 화면상 뚱뚱해 보이는 겁니다. 통통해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안 통통합니다.
네. 두라이님 그런 발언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조용합니다. 관전. 관전 조용합니다.
아, 이게
지금 아무래도 사십 점 선수, 프로 선수들이 치는 게임이다 보니 지금 조용히 관전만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도 사실은 말 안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예요, 지금. <laughs> 너무 조용해서 저희도 조용히 입 닫고 봐야 될 그런 느낌인데,
이게 되게 <laughs> 아, 지금 박수도 치고, 네, 그런 거는 당연히 있죠. 네.
네, 공 본다고 정신이 없어요, 저희가.
구 이닝 사십 대 사십 일 점짜리 이벤트 경기. 오토르 당구에서만 볼 수 있는 오토르와 산체스의 경기.
지금 점점 열기가 더 화끈해지고 있어요, 지금.
자, 어디에서나 볼 수 없죠.
네. 오토르 당구니까 초청을 한 겁니다.
볼 수... 자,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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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얘기하는데요? 지금 뭐, 뭐라고요? 머리카락이 붙었대요. 어, 지금, 지금 칼을 얼마나 갈았던지 엊그제 저한테 치는 거 보니까, 아,
최근에 연습량이 엄청나십니다.
마, 이게 부산 당구다라는 느낌?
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정말 지금 팽팽한 창과 방패의 대결입니다. 아니, 창과 창의 대결이네요. 죄송합니다. 저게 구 이닝에 이십사 점이. <laughs>
자, 심판 보시는 분 최시우 동호입니다.
네.
잘생겼어요. 이제 내일 모레 군대 간답니다.
네.
잘 다녀오시고요. 갔다 와서 우리 또 봐요. 산체스 형님은 오늘 여기서 이제 식사하시고 경주로 가나요?
네, 경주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경주로 갑니다. 다른 데 안 갑니다.
워낙 스케줄이 이제 좀 바쁘신 분이어서
저희가 모셔서 그렇지 실제적으로 모시기 힘든 분이에요.
<laughs> 어, 정말 힘들죠.
어, 아무렇지 않게 어디 이렇게 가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네, 아마 경주로 갈 것 같습니다.
아니, 두 분 모두 다 쳤다 하면은 <laughs> 육 점 칠 점이에요.
아, 조금 길었네요.
제코브레인님 구독 감사합니다.
네, 구독.
구독 감사합니다. 이, 너무 화면이 작아서 아이디가 안 보여.
네.
반갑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어, 과연 산체스 선수는 이런 공을 어떻게 해결할지.
보통 이제 당점을 하단으로 주고 밀리는 걸 방지하면서 끌어서 오마시를 치죠. 옆돌리기를 치죠. 아이고, 나 오마시에. 아유. 죄송합니다. 아우, 나이스. 지린샷. 인정합니다.
오,
아.
이런 경기를 같은 공간에서 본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프레데터가 어느 나라 큐인가요? 제가 알기로는 미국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아마 저보다는 검색창에서 더 확실하게 말해줄 겁니다.
아. 브라보. 아, 미국이래요.
음, 아니 점수가 진짜.
네, 소속사 옮겨, 옮기셨습니다. 프레데터로. 와, 보고 있는데 솔직하게 어, 저 공 나도 칠 수 있는 공인데 라고 생각은 드는데 저 점수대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분명 같은 공을 치는데 뒷공이 틀려.
네. 와, 진짜. 음, 음, 레전드 경기인데요? 와.
지금 월드컵 보는 것 같아요. 지금 볼 순 없지만 우리 오태준 프로를 월드컵에서 볼 순 없지만 어, 미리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이 뒤로 가면 키스가, 아, 역시 키스가 이렇게 큐를 넘겨주는 산체스 선수입니다.
네, 빡태님 알겠습니다. 아, 치면 포지션이네. 네, 맞습니다. 형님들 지금 보고 많이 배우시죠?
힘. 어, 저 뭐 하는 건가요? 지금 진지한 상황에서. 아, 아, 야, 심판 이건 파울 아닌가요, 진짜?
<laughs> 어, 방금 옐로 카드 선수하셨습니다. 어, 지금 점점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있어요.
갑자기 동네 당구가 됐대요.
밝게 쳐서, 어우, 어우, 말리나요? 짧아지나요? 어? 오, 안 맞았습니다.
오.
와, 뭐하냐?
와, 역시 레 <laughs>
테이블 들었어야지. 제대로 본 거 맞냐? 이러는데.
아, 레퍼리가 확실합니다. 자,
살짝의 키스를 내고 멀리 안 보내는 샷으로 쳤는데 아깝습니다.
산체스 선수 횡단샷.
아우, 투쿠션?
좋습니다.
어, 몸은 동네 아저씨들 몸인데 그래도 공은 사십 점 치네요. <laughs> 공은 정말 잘 쳐요.
어, 네, 맞습니다. One bank 걸어치기인가요?
Two bank죠. Two bank 아닌가요? One bank 걸어치기인가? One bank네요. 자, 브라보!
우와.
마, 이게 내, 내가 오, 오토르다 이런 느낌이죠?
여기 내가 만든 구역이야. 진짜 이런 느낌 아닙니까?
아, 내가 오토르다, 마. 약간 이런 느낌이죠.
와, 방금은 정말 good shot입니다.
그러고 이 점째를 이제 제각으로 치는 우리, 와, 뒷공 봐요, 진짜. 아, 엄청난 힘 조절이죠.
진짜 정말 많이 배웁니다. Good shot.
먼저 십 점대, 나머지 십 점대로 들어서는 우리 오태준 선수. 그러니까요. 어떻게 저렇게 잘 칠까? 열세 살 때 삼백 쳤대요. 그러면 저렇게 칠 수 있어요. 어, 나 계속 사투리 쓰는데. 어, 서울, 서울 사투리는 뭐예요? <laughs> 오!
오.
방심했죠? 조금 방심했네요.
지금 현재 남은 점수 십 대 십이입니다. 이닝은 십.
십일 이닝. 자, 지금 에버 이 점대죠, 두 분 다.
네. 와. 경주 인터불고에서 게임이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이십이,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서울 월드컵 태릉에서 합니다.
오늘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인터불고 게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월드컵 때문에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유유유 산체스 미 오토토르. 내가 오토르다 마.
어, 근데 지금 디펜스를 건 것 같아요.
자, 좀 사장님답게 리액션을 좀 만들어주네요.
네.
네.
이 공은
어떤 공을 칠까요?
키스를 이용.
키스 이용한 샷인가요? 키스를 이용한 샷. 자, 만나러 갑니까? 맞습니까?
우와!
아, 어, 자, 약속을 좀 덜하고 갔네요.
와! 와!
한 십 분 오차가 생겼어요, 십 분.
<laughs> 야.
아, 근데, 와.
아, 이게 세워치기로 이용한 공격이었네요.
그렇죠.
저는 대, 저는 뒤돌려치기 대회전인 줄 알았거든요. 뒤돌려치기 파이브 쿠션으로.
그래, 네가 그 공 치면 나는 기본 공이나 칠게. 라는 느낌이죠. 지금. 아이, 고수죠. 그래도 프로 선수들인데.
지금 평소 방송 때와는 또 다릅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오토르가 아니죠.
네. 평소 때는 이제 웃고 즐기며 치는 우당탕탕 방송 아니었습니까? 뭐 물론 오늘도 그렇지만 지금 이 경기는
아,
더블 쿠션 공격. 지금 네,
PBA 선수라면 쳐야 되는 공.
관람하시는, 관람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동영상을 찍고 계세요.
무조건 쳐야 되는 공. 아, 그래요? 조용히 해야 되겠네. 걸어치기 득점.
자, 나머지 구 점 대 십일 점입니다. 지금 격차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클래스 있는 선수분들은 그 뭐 십 점대 공이 그냥 기본공 아닙니까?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나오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매일 나오는 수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자, 내가 오토르다! 이 정도 임팩트는 칠 수 있다! 안 맞았네요.
오...
아, 방금 공소리 안 들렸죠? 우당탕탕 했습니다. 진짜 우당탕탕.
공이 기스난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은 빠개졌을 수도 있어요.
<laughs> 공이 좀 많이 아파하는 소리였습니다.
세워치기.
아, 코너로 가겠는데? 그지? 코너를 향해 가네요.
공수를 겸비한 샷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보통 이제 세워치기, 비껴치기 같은 경우는, 그리고 옆돌리기 같은 경우는 수비공을, 이제 수비를 겸비한 공이죠. 공격이죠.
음,
공수를 겸비한 공.
또 한번 그렇지.
오늘 걸어치기 많이 보여주네요. 와. 와. PBA 선수네요. 이 점짜리. 그죠? 운영하는 게 명품이죠. 자.
방금 산체스 선수께서 PBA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아, 마이크를 빼고 갔구나. 횡단샷 정확하게 득점.
저는 충분. 뒤돌려치기 끌어서 득점을 성공했습니다. 자, 현재 동점! 남은 점수는 구 대 구. 어우, 네, 진짜 정말 교과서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고 계신 것 같아요. 더블 쿠션. 형님들 일적구 움직임 보셨습니까? 이게 맞았나 안 맞았나 거의 뭐 살짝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오늘 저는 눈, 눈호강을 너무 많이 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두 분 경기가 와, 진짜 살아있습니다. 대회전. 어, 맞았습니다.
남은 점수는 구 대 칠. 아, 전 너무 영광이죠. 뒤돌려치기, 일단 짧은 라인으로 득점. <clears throat> 아, 사인이요? 사인 한번 받을 수 있으면 받아보겠습니다. <laughs> 오, 방금 이제 일명 삼백 이하 금지가 돼 있는 그거죠. 자, 옆돌려치기 득점. 남은 점수는 팔 대 육. 음, 짧게 끌어서 치는 공인가요? 자, 앞돌려치기 끌어서 치는 공. 형님들, 이 지금 공 다니는 거 보십시오. 이거 어디서 보겠습니까? 오직 오토르 당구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이 계시기에 오토르 당구가 있다는 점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산체스 선수가 탁 했는데
아, 진짜? 못 봤는데? 나중에 방송으로 봐야 되겠다.
득점을 실패했습니다.
핸드엠님 에드벌룬 세 개 님이 에드벌룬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저, 에, 핸드앤프님, 에드벌룬 세 개 감사합니다.
십칠 번
감사합니다. 어, 구독자 구백 분
아, 구독자 구백 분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산체스 선수가 먼저 나머지 오 점에 들어갔어요.
뒤돌려 대회전이겠죠?
네.
아, 키스가 나는데 나머지 오 점 먼저 등록하는 우리 산체스 선수.
막바지에 갈수록 제가 다 긴장이 됩니다.
아, 긴장했어요. 목소리가 지금 떨리고 있어.
뒤돌리치기 득점. 육 점 대 오 점입니다.
약간의 키스가 나면서 뒤돌려치기 이제 포지션이 됐죠.
원주 인터불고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까 댓글 나왔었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짧게 치는 뒤돌려치기. 어, 조금 짧, 어, 득점.
오, 맞았습니다.
크기 십오 파네요.
<laughs>
우리 오태준.
스카이 상상 형님 반갑습니다.
자, 오 대 오 점.
오 대 오입니다.
나머지 오, 오 대 오.
네, 진짜 확실히
한 번 더 뒤돌려치기.
선수분들은 공을 되게 편하게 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뒤돌리치기 다이렉트로 가는 공.
나머지 사 점. 그죠? 에버 살벌하죠, 지금.
진짜
어디에서는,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지금 오태준 선수와 산체스 선수의 사십 대 사십. 일 점제 경기입니다. 뒤돌려치기 한 번 더. 자,
샤. 나머지 삼 점 대 오 점입니다.
이닝 실화입니다, 지금.
저도 아까 한 십육 이닝 정도 갔었던 것 같은데.
어, 십육 이닝에 칠 점 쳤어요, 님은. 이십 대 이십인데. 비껴치기 짧게. 아,
아, 나머지 이 점. 아, 근데 진짜 오 점이라는 소리나 육 점이라는 소리가 정말 계속 자주 들리는 것 같아요.
후구 없습니다.
후구는 없습니다.
자, 조금 난공이셨죠?
네.
아, 타임아웃을 외치는 우리 오태준 선수.
타임 파울로 초구를 줄 순 없다. 턴을 남겨줄 순 없다.
그러니까 초청해놓고 이 악물고 치고 있어 지금.
<laughs> 장...
길게 횡단을 치는데 아, 타버렸네요.
와.
이 점 남았습니다.
이공이.
설마 쌍대 매너는 아니겠죠, 저게?
<laughs> 아, 거의 아,
어, 타임아웃! 네. 자, 같이 타임아웃을 쓰는 우리 산체스 선수. 어떤 공을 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멋있는 공 한번 보여주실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장단장으로, 근데 제가 감히 이걸 얘기하는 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쉽진 않은데. 그렇죠. <laughs> 스핀 샷. 아, 아, 비껴치기를 초이스했네요.
아, 근데 붙어있는 공인데 회전이 저렇게 많이 먹네요.
응?
내 공이 붙어 있었는데도 회전이 엄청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이제 쓰리 팁을 주되 그 쓰리 팁을 한 번 더 찍으면서 한 번 더 회전을 더 만들어내는 거죠.
음, 음,
방금처럼 단 이제 짧게 쳤잖아요, 스트로크를.
네.
그러면 회전이 조금 더 잘 먹어요. 자, 마지막 일 점을 향해 달려가는 오태준 선수. 자, 득점이 됐는데, 자, 자, 일 점 남았습니다.
아, 마지막 일 점입니다. <laughs> 더, 더 때문에.
더 때문에 하나요, 오태준 선수? 더 때문에나? 몰라요? 더 때문에 하겠죠. 사장님인데. 네, 저 정도 치수는 더 때문에 하면서 수비도 할 수 있어.
어, 과연 지금 마지막 일 점.
과연 예의가 있나 없냐? 인성을 볼 수 있죠? 뭐야?
마지막 일 점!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이렇게 오프로가 이겼습니다. 아, 예의가